이번 주에 우리 친구가 전화가 왔어요. 근데 좀 그 하나님이 이번 주 좀 테스트하라고 좀 이렇게 한 세 명을 좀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친구가 전화가 왔는데 갑자기 전화 왔고 55세 남자를 소개시켜 준대요. 그래서 제가 NO 이랬어요. 절대 하지 말라고 상처 준다고. 그랬더니 그냥 전화번호를 탁 던져줘 버린 거예요. 그 남자한테. 그래가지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참 곤란한데 제가 이 남자를 멀리하고 있는데 지금 그래서 근데 주님께라도 인도하자 싶었어요. 그래서 근데 전화를 받아줬어요. 왜냐하면 친구가 소개시켜준 남자라서 그래서 전화를 <laughs> 받아줬는데, 예, 나이도 너무 많잖아요.
함부로 하기도 그래갖고, 어, 어.
그 얘가 지금 진짜 저한테 기준도 안 맞춰.
<laughs> 그치. 자매님이 지금 40대죠?
제가 48이에요. 76년생. 근데 저한테
어, 그 이제 생각보다 자매님도 만만치 않네. <laughs> 어, 생각보다는 나는, 야, 40대 한 뭐 초반인가 그런 줄 알았는데, 진짜 동안이네. 어. 그래서, 어,
그래가지고 이 남자한테 전화를 받았는데 그냥 난데없이 그냥 시간 내갖고 일요일날 밥 먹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일요일 날 시간이 없다고 교회 가야 된다고 그리고 여기 이제 줌 수업을 해야 된다고 제가 그랬어요.
어, 어, 어,
그랬더니 이 남자가 어, 교회 다니시냐고 나도 교회를 다녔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솔깃해진 거죠.
어.
제가 다른 건 관심이 하나도 없어.
아, 그렇지. 교회를 다녔던 게 있었다니까, 이제, 이게 또, 이 본능이 올라오, 본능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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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어, 어.
그래갖고 이제 전도를 해야 되겠는 거예요. 이제 이 남자를 이제 다시 교회로 나가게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래.
그렇지. 이렇게 뭐, 맞아, 맞아. 결혼이고, 뭐, 이거 뭐, 둘째고.
네. 아무 관심 없어.
어, 오케이.
근데 이제 그때부터 친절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제가.
어. 아,
그래, 그래가지고 제가 그러면은 교회를 왜 안 나가시냐 그랬더니 자기가 사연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 그러면 잠깐만 스톱해보라고. 그럼 제가 맞춰보겠다고.
어. 오, 그래, 오케이, 오케이.
그때부터 숙제를 또 예, 예, 그래서 그때부터 숙제를 또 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질리는 거야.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아, 이 남자를 테스트를 좀 해야 되겠다. 그래갖고 제가 맞춰보겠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할 테니까 좀 기다려달라 그랬어요.
어.
그래가지고 제가 기도를 했는데
희한한 여자 다 있다 그랬겠나? <laughs> 어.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기도를 했는데 돈하고 이 남자가 돈 때문에 교회를 안 갔다라는 감정, 돈이 딱 떠오르더라고요.
아, 돈이 더 올랐어.
돈?
오케이. 응, 응,
네, 그래서 그리고 돈이 떠오르고 나서 이제 거기는 또 맞는지를 한번 물어봐야 돼서 돈 때문에 지금 속상해서 안 간 거예요. 그랬더니 어, 맞아요.
응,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맞췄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기도해 볼게요.
응,
그래가지고 이제 했는데 어 그런데 그 돈이 나오는데 아빠의 상처가 나오고 그다음에 그 가족 관계가 안 좋다. 이제 쫄쫄이 이 사람의 상처가 또 나오더라고요. 그게 가족 관계가 안 좋고 가족 관계가 굉장히 안 좋았고 그다음에 이분이 어렸을 때 외로웠대요. 외롭고 상처가 많았다라고 나오더라고요.
응, 응.
그래서 그 부분을 물어봤어요. 가족 관계가 안 좋냐고 그랬더니 무섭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제 저를 <laughs> 제가 무섭대. 그래가지고
아, 이 여자가 이거, 아, 이거, 이 점쟁이 같은 이거, 나, 이 여자하고 같이 사귀면 안 되겠는데. 아, 그럴 수도 있었겠다. 이 여자, 이 사람도 좀 놀랬겠다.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서 초집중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성격을 이제 하나님 이분의 성격이 어떻는지 이제 제가 여쭤봤어요.
응.
그랬더니 욱하는 성격이 있대요. 욱하는 성격이 있고 정이 많은데 정 때문에 상처를 받고 그리고 뭐 퍼준대요. 성격이. 퍼주고 그리고 정직하고 순수한 분이라고.
음,
근데 돈에 집착이 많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음, 음, 음.
근데 돈에 집착인데 제가 느낌에는 최근에 돈에 집착이 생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돈에 집착이 많으시냐고 그러니까 맞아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어, 어, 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이혼하셨죠. 그랬더니 이혼을 한 거에 대해서 제가 저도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아니까 그래서 왜 이혼을 했을까라는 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님 이분이 왜 이혼을 하셨습니까? 그랬더니 이분이 그 여자분을 거부를 했고 돈 때문에 돈을 함부로 여자가 돈을 함부로 다뤄서 이분 이혼을 했다는 그런 감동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말을 해, 네, 그걸 말을 해줬더니 진짜로 이 여자가 노름을 했대요.
돈에 집착이 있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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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노름을 해서 자기 돈을 좀 탕진을 해서 이제 그 여자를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싫어가지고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얘기를 해드리면서 근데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길 이분이 귀하고 귀한 분이시고 그리고 하나님 많이 사랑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근데 그 어렸을 때 눈칫밥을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laughs> 눈칫밥.
어, 별게 다 나오네, 그냥 아주. 어, 어.
<laughs> 그래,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얘기를 했더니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우리 고모가 철학관을 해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고모가 철학관을 한대 철학관.
뭐가 뭐를 해? 호락가, 어.
그래서 철학관에서 나온 얘기가 다 나왔습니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 그래가지고 제
이 사람이 조금 놀랬겠다. 자매님을, 이 여자랑 결혼하면 이거 무섭다.
네.
이런 생각도 했을 것 같아. 너무 영빨이 세갖고. 어.
그런데 그래갖고 또 막 재밌어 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대화를 한참 해줬어요. 해주고 나서 그러면은 일요일 날 제가 성경책을 사줄 테니까 저를 만나러 오시라고 그랬어요.
응, 응, 응.
그랬더니 아주 좋다고 콜 해가지고 진짜로 진짜로 이번 주에 일요일 날 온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교회 다시 나오기로 했어요. 그래서 그
야, 뭐 일단 뭐 관계는 둘째치고 일단 전도를 하게 생겼네, 지금.
네, 그게 이제 저는 그래, 선을 한번 딱 껐어요.
그거, 어.
이제 이거는 하나님께서, 이 만남은 하나님께서 우리 이제 그 오빠에게 지금 여자 대 남자로서 만나게 해주는 것은 아니다. 이건 하나님 사랑을 전하는 어떤 그건 것 같다고, 기회인 것 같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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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나는 하나님 사랑을 마음껏 전해 드릴 거라고 그랬더니 선 끊지 마세요. 그러더라고요. <laughs> 선을 끊지 말라고.
저는 그죠. 이 사람이 목마른 사람이구나. 대박을 치셨네, 자매님이 지금.
네, 정이
어.
예, 그래가지고, 그래도,
근데 그 사람 보는데 저는, 어, 무슨 이렇게, 컴퓨터에 관한 일 하시나요?
네.
혹시?
컴퓨터도 스마트한 분이시라고 하더라고요. 옛날에 미국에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인테리어도
네. 컴퓨터가 보여요? 컴퓨터를 되게 잘 다룬다라는 느낌 드는데. 응.
기계도 잘 다루고요.
그쵸? 기계 잘 다뤄, 맞아.
그다음에 그, 예, 네, 인테리어 같은 거 했대요.
기계 되게 잘 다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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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똑똑한 사람인데, 그 열매를 못 맺고 살았다.
건축일 같은 거. 네, 네.
자기가 그 똑똑한 거에 비해서 많이 뺏기고 살았다는 감동이 나도 와요. 예. 어, 어, 어.
네, 네. 자기가 옛날에는 스마트 했대요. 근데 하나님, 예수님한테 안 다가가니까 머리가 좀 둔해지더래요.
되게 똑똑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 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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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재주가 되게 많아요. 재주가 되게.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서 확 바뀌면 또 누가 알아?
네,
어. 지금 상태로는 내가 볼 때 결혼하는 마음을 못 하겠는데, 이 사람 포텐셜, 잠재성은 되게 있는 사람이야.
네, 네.
왜냐면 사람이 순수한 사람인 것 같아, 되게 보니까.
아, 그러니까 되게,
어. 그래서 예수 믿으면, 제대로 화끈하게 믿기는 할 것 같아.
그래,
근데 이제 돈이 처리돼야 되는 부분은 있어.
막,
이 사람 내가 봐도 돈을 진짜 돈에 많이 잡혀 있는 거는 확실하네요.
음, 아, 어, 네.
응. 돈에 많이 잡혀.
시작을 하더라고.
응.
네. 근데 저는 깜깜한 밤이었는데, 이제 제가 그래서 이 혼적으로 이렇게 기도를 했을 때 한 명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음.
근데 하나도 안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기도를 요청했을 때 이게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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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집중했을 때, 그죠? 영을 해봐, 해. 응, 응.
아예 안 맞더라고요. 그리고 62세 아버님이 우리 학원에 왔었는데, 그 아버님이 이제 테스트를 받으러 왔는데, 아버님이 그 테스트를 받고 나서 되게 막 그 이게 시험을 잘 보고 나서 제가 그랬어요. 아버님 되게 그 명철하시다고 영리하시다고 그래서 우리 학원에 공부를 시켜주겠다. 근데 이 아버님하고 대화를 하는데 아버님께 십자가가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십자가 보여서 아버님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이 아버님 자기가 교회를 다니시다가 그 이렇게 지금은 안 다니신다 그러더라고요.
감당 안 되는 사람 의외로 되게 많아.
그래가지고
응, 응, 응.
네, 그래서 자, 네, 그래갖고 이분이 갑자기 나타났어요, 학원에.
죽어야 될 사람 많어. 응, 응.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손을 잡아주고 아버님 그동안에 많이 뺏기셨는데 이제는 그 뺏긴 걸 다 하나님 안에서 누리시자고 막 그러면서 하나님 너무 많이 사랑하신다고 그러니까 아버님이 되게 감동을 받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감동을 받은 김에 그냥 병에다 손을 얹고 제가 기도를 해줬어요. 그랬더니 아버님 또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상담을 해드리고 나서 자기가 마눌님이 허락을 해야지만이 이 그 학원을 올 수 있다라고 하시고 가셨어요. 가셨는데 아버님이 그 다음날 아침에 전화가 왔었어요. 오전에 전화가 오셔가지고 뭐라고 하시냐면 원장님 제가 그 내가 새 인생을 살기 위해서 밤새도록 이렇게 그 벅찬 가슴에 이렇게 그 잠을 잘 수가 없었다고 전화가 오는 거예요.
어, 어.
그래가지고 저한테 너무나 감사하다고 저는 그동안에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와, 할리였네, 한 사람을.
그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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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어.
그러면서 어, 그래갖고 너무 기뻤어요.
너무 신나지 않아요? 어.
그래갖고 막 아버님하고 막 그냥 이게 이 숙제하면서 굉장히 신났어요, 제가.
자, 여러분 지금 보세요.
그래가지고.
김경민 자매님이 유난히 잘하시죠? 여러분, 이게 이분이 왜 그럴까요? 물론 촉이 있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도 촉이 있거든요. 근데 이분이 유난히 잘한단 말이죠. 왠지 알아요? 질르는 거. 그쵸?
그거예요. 이분의 성격이 적극적이잖아요, 되게. 예, 그런 분들이 은사가 빨리빨리 활성화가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사역에서도 좀 은사가 꽤 되고 잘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질르는 걸 잘하시는 분들이 활성화가 빨리 되고 그렇다는 걸 여러분 반드시 그걸 캐치를 해야 돼요, 여러분.